아마추어에 이런 게 없어서 다 색다르고 좀 제품들도 다 맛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
근데 저는 항상 어, 마트 갈 일 있으면 이마트나 노브랜드 가서 항상 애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프로팀이랑 경기를 많이 해봤는데 처음 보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상대팀에게도 좋은 여건을 제, 제공해 주신 정영진 구단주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
드시고요.
바른구단에서 이렇게 많은 지원도 해주셔가지고 애사심이 막 뿜뿜 넘쳐가지고 야구도 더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으로 보여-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즐겨 먹는 식품이 있다면?
많이 사주세요.
뭐 예전에 없었던 부분이었는데 그래도 선수단을 많이 생각해 주시는 부분이니까 선수들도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. 또 많은 지원 해주시고 또 그런 마음 이제 선수들이 그런 거에 힘이 얻으니까 또 저런 부분에서 이제 좀 선수들도 힘내서 다 좋은 마음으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려고 아마 많이 노력할 겁니다.
추천이요? 이거 콘 초코바도 맛있고요. 육개장도 맛있고요. 그다음에 짜장 짜장라면이 맛있는데 짜장라면이 없네요. 숙소에서 배고프면은 밤에 나와서 좀 라면도 가져가고 과자도 가져가고 그러거든요. 굳이 편의점 가서 사 먹을 필요 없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안녕하십니까. 이 년차 내야수 김성민입니다. 가장 많이 발전한 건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도 수비적인 부분이 좀 많이 좀 많이 발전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어깨? 어깨는 제일 이 팀 자신 있습니다. 이 팀에서 남들보다 이게 어, 좋은 어깨가 있으니까 멀리 던질 때 남들보다 더 빠르게 좀 더 좀 아, 빠르게, 예, 강하고 빠르게 앞으로 약간 최정 선배님 같은 야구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스물네 살 군필 이정범입니다. 방망이 치는 거 자신 있습니다. 필요할 때, 찬스 때 잘 칠 수 있는 선수? 아직은 없는데 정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팬분들께서. 시즌 끝날 때까지 일 군 아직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니까 준비 잘하고 있고, 만약에 못 올라가더라도 내년에 잘할 수 있게 잘 준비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에스에스지 랜더스 외야수 박정빈입니다. 타석에서 좋은 집중력을 가지고 있는, 컨택 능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수비에서 강한 어깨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강민 선배님처럼 짐승이라는 별명 한번 가지고 싶어요. 야구 오래 할 수 있는 선, 선수가 됐으면 좋겠고 인성이 좋은 선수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에스에스지 랜더스 포수 조형우입니다. 저는 일단 강한 어깨를 가지고 있는 게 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리고 타격에서는 좀 뭐 정확성, 파워는 조금 부족하지만 정확성은 조금 자신 있습니다. 성격은 어, 좀 밝은 편이, 밝은 편이고 긍정적인 편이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.
오타니랑 닮았다고.
제가요? 그냥 같은 동양인 것 같은 것 같아요. 저는 성실한 야구 선수인 것 같습니다. 큰 체구를 가지고도 좋은 수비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수비뿐만 아니라 타격에서도 큰 팀의 힘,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포수가 되고 싶습니다. 랜더스의 미래, 그러니까 미래 주전 포수가 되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더 잘해서 이제, 이제 나중에는 성인 국가대표, 아니 그러니까 나이 제한 없는 올림픽 국가대표 꼭 나가는 그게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
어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제 이 년 차가 된 이제 전의산이라고 합니다. 성격은 일단 뭐 능글맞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, 네. 그다음에 뭐 이제 야구적으로는 어, 좀 멀리 칠 수 있는, 장타를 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. 그다음에 어, 장점 강한 어깨, 네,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때 지명 받았을 때부터 제가 말했던 목표인데, 저는 이제 야구를 하면서 안 다치고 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, 네, 안 다치고 야구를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어, 좀 사고뭉치인 것 같습니다. 말 안 해도 작년에 좀 안 좋은 일도 있었고, 어, 좀 그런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예, 좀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실 텐데 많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서 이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제 순화시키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야구적으로 제가 아직 어, 뭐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저희 여기 코칭 스태프 그 코치님들이랑 이제 많은 말을 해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좀 보완을 해서 내년 시즌을 좀 맞이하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포수 박재범입니다. 저는 좀 사람들을 많이 잘 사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야구할 때는 좀 화이팅 넘치는 것도 장점이고, 그다음 공을 빠르게 빼서 이루에 던지는 게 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야구장에서 누구보다 근성 있고 열심히 하는 그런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. 아, 쓱투비의 약간, 약간 아주 좋은 편집으로 인해서 그런 닉네임을 얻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좋은 것 같아요, 그런 게. 박성실입니다. 기술적인 부분으로 보완해야 될 점도 많지만 조금 더 멘탈적인 부분을 더 보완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거기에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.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아, 의산형보다 잘했죠? 솔직하게.